칼, 칼라파트라. 야, 칼라파트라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오천오백육십삼 미터. 자, 제일 꼭대기에 봉이가 올라가 있습니다. 자, 폰 잡고 있는데 뒤에 푸모리, 푸모리가 웅장하게 붙이고 있고, 자, 우리 백성명이 동성양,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 자, 주변, 주변 그림입니다. 지금 몇 시지? 지금 시간이 우리가 다섯 시에 출발했어. 여섯 시 사십칠 분, 한 시간 사십칠 분 만에 여기 도착했습니다. 자, 뒤에, 저 뒤에 아마다블람이 있고, 아, 자, 이게 눕체? 뒤에 에베레스트 조금 보이네. 에베레스트 조금 보이네. 오케이. 자, 주변 그림입니다. 오케이. 호수가 있고, 아, 아침에 미숫가루 탄 걸 갖다가, 아, 올라오면서 좀 먹고, 아, 초콜릿 좀 먹고, 아, 자, 빙하지대가 보이고, 자, 사람들 많이 올라왔습니다. 자, 정상 다시. 자, 근데 미끄러워 가지고 올라갈런지 의문입니다. 난 여기 밑에서 사진 찍을래요. 자, 눕체. 푸모리, 푸모리. 다시.
저 밑으로?
자, 축궁리, 칼라파트라 두 개를 완성하고 나머지 곡교리. 아, 콩바를 넘고 내일은 렌, 어, 철라패스. 그 다음에 이제 곡교리 넘고, 어, 곡교리, 아, 렌조라 패스. 아, 아, 수고들 했습니다. 지금도 사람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